우와, 백억 상금 대회 바이비트 WSOT?
총상금 백억 원 트레이딩 대회 WSOT. 안녕하세요, 셀퍼럴 팩토리입니다. 일 년 중 제가 가장 기대하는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같은 다양한 암호화폐를 거래하는 거래소인 바이비트에서 개최하는 더블유에스오티인데요. 재작년까지만 해도 사실 큰 관심도 없었고 이런 대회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작년에 지인을 통해서 바이비트에서 비트코인 거래도 해보게 되고 이 대회를 알게 되고 참여하게 됐었죠. World Series of Trading이라는 대회명에 걸맞게 비트코인 세계에서 내노라 하는 트레이더들이 참여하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대회가 너무 꿀잼인 거예요. 특히 팀전이 대박이었는데 일 등한 팀이 수익률이 막 몇천 퍼센트였던 걸로 기억해요. 솔직히 바이비트 WSOT 아니면 비트코인 시장에서 어디서 이런 수익률을 구경이라도 해보겠어요. 그래서 올해는 저도 바이비트 WSOT 팀전에 꼭 참여해보고 싶어서 이 시즌만 손꼽아 기다렸거든요. 이번 WSOT 대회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총 이십 일 동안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일 차 참가 접수는 칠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칠일까지 십 일간 받고요. 이 차 참가 접수는 팔월 칠일부터 팔월 십칠일까지 십 일간 받는다고 하니까 함께 참가 신청해봐요. 제가 왜 이렇게 이 대회를 추천해드리냐면 일단 대회 상금부터 총 상금만 해도 자그마치 백억이에요. 제가 왜 설레어 하면서 이 시즌만 기다려왔는지 아시겠죠? 비트코인 시장의 스케일만큼 바이비트 대회 스케일도 아주 어마어마하죠. 대회 유형은 작년과 동일하게 개인전, 팀전, 카피 트레이딩전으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카피 트레이딩 총상금은 삼십만 USDT, 아레나 추첨은 총상금이 육백이십만 USDT, 참가상은 총상금이 무려 천만 유에스디티라고 하니 말 다 했죠. 이번 WSOT 대회 바이비트가 정말 이갈고 준비했네요. 이러니까 비트코인 시장의 트레이더들이 몰릴만도 하겠죠. 게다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 한국 시간 일곱 시부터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경품도 추첨하는데요. 추첨을 통해서 오억 상당의 람보르기니 차량과 롤렉스 시계 등 럭셔리한 아이템들의 그 추천을 라이브로 진행한다고 하니까 이런 경품 추첨도 재미가 쏠쏠하겠죠. 대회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져 있어요. 첫 번째, 수익률 대회가 있는데요. 수익률 대회는 시작부터 끝까지 내가 얼마나 많은 수익률을 올리는지 경쟁하는 쪽이에요. 다른 사람들보다 내 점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순위가 올라가게 되고 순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받아가는 상금이 더 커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 대회가 있어요. 이 대회는 거래량, 그러니 매매 횟수가 많고 들어가는 포지션의 크기가 제일 큰 사람이 이기는 싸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즘 비트코인 시장이 그렇게 강세는 아니어서 다른 전성기 때 대회보다는 조금 여유로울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대회는 대회이다 보니까 거래량이 많이 터질 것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이 대회에 어떻게 참가할 수 있고 참가 자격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더블유에스오티의 참가 자격은 이렇습니다. 내가 바이비트의 메인 계정을 두고 있고 시드를 오백 USDT 이상 가지고 매매를 한다면 누구나 다 참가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팀에 합류하는 방법도 간단해요. WSOT 참가 신청을 하고 나서 원하는 팀을 찾고 함께하기 버튼을 눌러서 진행하시면 돼요. 다만 대회 참가하기 위해서 고의적으로 여러 개의 계정을 만들어서 참가하는 경우에는 실격 처리된다고 하니까 주의해주세요. 이번 바이비트에서 여는 더블유에스오티는 특히 요즘같이 비트코인 시장이 약세일 때 다시 한번 비트코인 시장에 비트코인 붐을 일으킬 수 있는 아주 좋은 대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팀전에 참가할 생각이어서 팀전에 대해서 조금 더 팁을 설명드리자면 팀원들에게 먼저 내가 보낸 링크로 더블유에스오티에 참가 신청하도록 요청해요. 친구들과 팔로워들이 내가 보낸 링크를 사용해서 가입하면 버디랠리 총상금을 나눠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팀원 모집 조건을 설정해요. 모두가 팀원으로 가입할 수 있도록 해도 되고 초대를 받은 사람만 가입할 수 있도록 설정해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팀원들에게 빨리 합류하도록 권해서 추가 증정금을 받아요. 팀에 먼저 합류한 열 명의 팀원에게는 십 달러 상당의 비티씨를 제공한다고 하니까 열 명 안에 먼저 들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팀 수익률 산출 방법을 알아보면서 팀을 선정하면 되는데 팀 멤버 top 십 위는 팀이 받은 상금 중에 삼십 퍼센트를 받고 적격팀 멤버 전원은 팀이 받는 상금 중에 오십 퍼센트나 분배받는다고 하니 역시 팀 선정이 관건이겠죠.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야기는 저처럼 대회 우승보다는 맛만 보고 싶은 분들을 위한 꿀팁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여기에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팀은 바로 테더맥스라는 팀인데요. 테더맥스는 자기가 거래소로부터 받은 referral 수익을 다시 고객들에게 referral 수수료로 돌려주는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이에요. 제가 이 팀을 추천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테더맥스 팀으로 함께하면 더블유에스오티로 나가는 수수료조차도 환급받고 대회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당연히 모든 수수료를 환급해주지는 않지만 기존 인플루언서가 주는 수수료 할인 이십 퍼센트에 더해서 수수료 이십오 퍼센트를 따로 환급받아갈 수 있다는 거죠. 이것만 해도 진짜 득템 아닌가요? 대회도 참가하고 수수료도 환급받아갈 수 있다고 하니까 솔직히 이런 대회는 저 같은 일반 사람들한테는 참가비도 부담이거든요. 대회는 똑같이 참가하는데 내는 돈은 남들보다 적을 수 있다니 완전 개꿀이죠. 그리고 테더맥스 팀을 추천하는 두 번째 이유는 비트코인 시장에서 절대 실력으로 뒤처지지 않을 트레이더들이 모여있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테더맥스 쓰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겠어요? 비트코인 거래하면서 수수료 만원이 아까워서 다시 환급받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남들처럼 레버리지 풀로 땡겨서 비트코인에 전재산 몰빵하는 게 아니라 매매하는 순간마다 진심으로 거래하는데 이런 대회에서도 얼마나 진심이겠어요. 저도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서 구경했는데 사람 수는 다른 팀보다 적은 편인데 수익률에서는 전혀 밀리지가 않는 실력파 팀이더라고요. 특히 일 등부터 십 등까지 성적이 너무 좋아서 신기했는데요. 더블유에스오티가 수익률 계산하는 공식을 보면 이렇습니다. 솔직히 대회 참가해도 상금을 받을지 못 받을지는 모르는데 실력 좋은 열 명만 있으면 묻어갈 수 있다는 거죠. 요즘 비트코인 시장도 흐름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매매도 주춤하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이번 이공이삼 더블유에스오티에 테더맥스 팀으로 함께 참여하셔서 총상금 백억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대회 많은 분들이 참가하셔서 비트코인 시장 거래량도 활발해지고 이득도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꼭 참여하지 않더라도 함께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셀퍼럴 팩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내 생일 선물 이 기프티콘이 다야? 아메리카노?
아, 그게...
실망이다.
하, 아저씨, 여기 참여하면 다 해결할 수 있다? 한번 해보실래? 바이비트? 아저씨? 하, 이제 스팸마저 날 무시하네. 우와, 백억 상금 대회 바이비트 WSOT?
총상금 백억 원 트레이딩 대회 WSOT.